이것도 저희가 협찬을 받았는데 이게 뭔지 한번 설명만 해주.
맞아.
앞에 Molten이라고 크게 적혀 있긴 한데 그리고 밑에 foul indicator,
그렇지. 어, 파울 인디케이터라고 적혀있지. 그래, 파울 표식이야.
파울 표식이에요?
음, 그래. 파울 표식이라는 게 뭐냐면, 뭐, 가, 모든 스포츠마다 violation이 있을 거 아니야. 그 파울 자체가 이게 뭐 파울이잖아. 그 파울을 표시하는 뭐 팻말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침 같은 거겠지. 근데 농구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시그널이 있잖아. 어, 그래서 요게 지금 한 박스로 세 가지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스매싱 스포츠에서 이 제품이 입고가 됐다고 해, 해가지고 우리한테 어, 이 파울 표시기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소비자들은 어떤 식으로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셨으면 하는 차원에서 제품을 이렇게 어, 보내주셨어. 음.
좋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어떻게 안에 돼 있는지. 지금 구매하시고 바로, 아, 그 받아서 바로 가지고 오신 거예요?
그렇지. 어, 그래서 이렇게 열어서 보게 되면 뭐 이런 표시기 이것도 있네. 이렇게 숫자를 나타내는 깃발, 적황 깃발이네. 자, 그리고 이게 메인인데, 어후. 구성은 뭐 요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 첫 번째 요거부터 설명을 할까?
제일 눈에 띄는 거부터.
음, 제일 눈에 띄는 거. 요게 팀 파울 표식이야. 어, 그래서 팀이 두 개잖아, 농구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음,
어, 이렇게 있는 거고.
파울을 하면, 할 때마다 그럼 어떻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쌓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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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 하고
적층을 하는 거지. 그 이건 이제 나중에, 어, 나중에 설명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요게 팀 파울 표시기. 그리고 요거는 황색 flag.
황색 flag는 어떻게?
어, 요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잘 하지는 않아. 근데 요건 일본에서는 <clears throat> 표시를 하는 건데, 요게 그 이십사 초와 관련이 돼 있어. 음. 요거는 적색 flag. 그리고 이제 요거는 퍼스널 파울 깃발이야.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고, 이제 지디, 음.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game disqualification 이런 팻말이거든. 그러니까 요것도 뭐 일단 구성을 설명을 하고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나중에 설명을 하는 걸로 하자고. 그리고 이 팻말이 있는데 타임아웃 팻말, 그리고 이십사 초 팻말, 그리고 Substitution, 교체 팻말이거든. 자, 그렇다면 이제 구성을 봤으니까 대충 어떤 건지 설명할 수 있겠지. 어, 요거는 농구 전반적인 룰에 있어서 벤치, 그리고 프런트 데스크라고 하잖아. 스태프들, 심판진들이라든지 이 기록을 하시는 분들, 이 시한성이랑 가시성을 좋고 확실하게 정확한 기록을 낼 수 있도록 표시해주는 도구들이야. 음, 그래서 몰텐에서는 딱 토탈로 해가지고 파울 표시기라고 설명을 한다. 사실은 이제 몰텐에서는 이런 제품들이 있었었어. 음, 근데 이렇게 따로 구성을 해서 팔다가 이번에 가방까지 해가지고 세 개를 다 한꺼번에 모아서 어, 토탈 패키지로 출시를 한 거야.
토탈 패키지.
그래서 스매싱 스포츠에서 받아가지고 어, 요게 사람들은 잘 생소할 수 있으니까, 근데 요게 있으면 좀 거추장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확실히 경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한성도 좋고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의사소통, 그리고 기록 기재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지. 음.
그럼 이제 간단하게 각 항목들 어떻게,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지.
네.
음. 그러면 일단은 뭐 농구 룰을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팀 파울 게시기부터 한번 보자고. 이게 피바룰 같은 경우에는 그 팀 파울이 다섯 개잖아. 어, 각 쿼터마다 개인 파울이 누적이 돼서 네 개 이상이 되면 어떻게 돼?
자유투.
어, 어쩌나 다섯 개가 딱 되면 자유투를 얻거든. 그래서 이런 표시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걸 이렇게 양쪽에 있겠지.
네.
요런 식으로. 어.
그걸 뭐라, 데스크에.
그렇지. 양측에 있겠지. 그래서 보게 되면, 자, 이걸 빼자고. 자, 일 쿼터 때, 음, 퍼스널 파울이 이제 누적이 돼서 하나씩 나오면 이렇게 되겠지. 어, 그리고 두 개째일 때는 이렇게. 어, 세 개째일 때는 이렇게. 음, 그리고 네 개째일 때는 이렇게 되겠지. 근데 굉장히 어, 좋은 게 뭐냐면 다섯 개째부터 자유투 페널티를 받잖아. 그러면 요걸 요렇게 넣게 된다.
아.
어.
<laughs> 확실히.
그래서 확실하게 팀 파울이 있다라는 걸 딱 표시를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양 측면에 이렇게 두게 되면 음, 그렇지.
확실히 시간성이
자기 팀이 팀 파울인지 아닌지. 늘 이야기하지만 이 지금 파울 인디케이터 같은 경우에는 대중적인 맛은 냉철하게 이야기해서 조금 결여될 수는 있다. 하지만 경기를 운영하는 조직 단체라든지 그리고 조금 소소한 이벤트로 경기를 하시는 그런 팀들도 있거든. 요즘은 뭐 그들만의 리그 이런 식으로 해서 경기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 아니면 뭐 관공서라든지 뭐 체육센터라든지 그런 데서 행사하고 오더지를 남기고 기록지를 남길 때는 굉장히 어, 잘 눈에 띌 수 있다라는 거야. 음.
보기에는 진짜 좋네요.
그렇지. 그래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하는 거지.
훌륭하다. 예, 예.
각 쿼터마다. 그리고 여기 측면에 보면 이 케이스도 있잖아.
아, 케이스.
음, 케이스. 그래서 이걸 다 사용하고 나면 뭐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어,
음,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보관을 할 수가 있겠지.
한 방에 그렇게 넣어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팀 파울 표식이라는 거.
네.
음.
나머지도
그럼 이제 파울 관련해 가지고는 요게 요렇게 있어야 된다. 일 번부터 오 번, 그리고 지디라고 적혀 있는 거, 이거는 뭐겠어? 이거는 개인 파울, 퍼스널 파울 표식이야. 어, 선수 다섯 명이 경기를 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퍼스널 파울이 있겠지. 그래, 퍼스널 파울이 있을 때마다 어, 선수의 파울을 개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지. 그래, 그렇지.
너 이번 첫 번째 파울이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어, 해당 선수의 첫 번째 파울이다. 이렇게 적는 거겠지. 그러면서 파울이 자꾸 누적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피바인 국제룰은 뭐 엔비에이나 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육 반칙이잖아. 근데 국제룰은 오 반칙이거든. 그럼 오 반칙일 때는 이렇게 다섯 개, 뭐 빨간색 번호를 이렇게 표시를 하지.
퇴장.
그리고 퇴장이잖아. 어, 경기장에 있을 수 없거든. 그래서 마지막에 요 깃발을 보여주는 거야. 어, 이게 game disqualification. 경기에, 게임에 자격이 없다라는 거지. 근데 요거를 또 이 케이스에 보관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근데 되게 머리를 잘 쓰는 것 같아. 요런 식으로.
아,
어, 그렇지. 요런 식으로. 요렇게 보관을 하면 더 깔끔하게 가지고 있을 수 있겠지. 물론 데스크는 커야 되겠지. 어, 그래서 게시원들이라든지 어, 옆에 있는 스태프들이 퍼스널 파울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불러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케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관도 할 수 있다라는 것만 해도 굉장히 아이디어가 좀 산뜻하지 않냐라는 거야. 음.
다음은
자, 다음은 이 적황 깃발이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내가 왜 따로 아까 전에 나중에 설명을 하겠다고 했냐라면, 이 국내에서는 이 깃발을 사용을 잘 하지 않아. 음, 요거는 뭐냐면 그 유소년이나 중고교 시합에서 이십사 초 룰 있지. 어, 이십사 초 룰이 있을 때 십 초에서 십구 초 사이에는 이렇게 노란색 깃발을 들어줘.
아, 흔들고 있어요?
어, 이렇게 들어준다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이십사 초가 가까워진다는 거지. 그래서 플레이어나 게시원들, 그리고 이 스태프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인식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십 초에서 이십사 초 때는 이 적색 깃발을 흔든다. 어.
이거 흔드는 사람도 따로 한 명 있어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이거, 이거 인력 문제야. 근데 이제 요 깃발의 용도를 잘 모를 수가 있어. 그래서 원래 순 용도는 요건데 이거를 다른 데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 농구는 테크니컬 파울이 두 개면 퇴장이잖아. 그래서 한 개일 때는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겠지. 어, 두 개일 때는 어차피 적색이니까 어, 아웃.
아, 네.
어, 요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어. 근데 원래 본 깃발의 용도는 이십사 초 인디케이터야. 음, 그렇지.
공격자 시간 관리 깃발이군요.
어, 어, 그렇지. 그렇게 알려주는 거지. 그리고 이 팻말이 있는데 이 가격이 사실은 조금 비싼 편인데 지금 만져 이렇게 지금 구성을 보면 아, 이게 이 정도 가격은 좀 납득은 안 가지만 노력은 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팻말 있잖아. 이 아크릴이 굉장히 단단해. 여기 있는 것도 그렇고.
맞아요.
어, 구성이 좀, 어, 이게 관리만 잘하면 거의 뭐 반영구적일 수 있을 것 같아.
완전 단단하게 잘 만들어 놓은 느낌.
일단은 뭐 지금 오게 되면 이제 팻말이 세 개가 남았거든. 여기겠지.
네, 교체.
응, 교체. 이, 뭐 이쪽이냐 이쪽이냐에 따라 이렇게, 음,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이제 교체 카드, 뭐 카드가 이제 표식이지. 그리고 이렇게 음, 이십사 초 violation이 있다라는.
타임아웃도 마찬가지고.
음, 타임아웃. 자, 이 타임아웃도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 근데 타임아웃 같은 경우에는 뭐 국제룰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를 총 사용할 수 있잖아. 전, 전반전에 두 개, 후반전에 세 개. 그리고 사 쿼터 이 분이 남았을 때는 두 개까지 연속으로 사용을 할 수 있고, 연장전에서는 각 한 번만 사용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연장전까지 간다고 하면 뭐 이, 이걸 음, 여섯 번이나 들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타임아웃도 이렇게 indicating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구성으로 이 한 박스에 음, 토탈 패키지로 만들어져 있, 있다.
원하시는 데는 근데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뭐 아까 희아님이 말씀
그거는 가능성은 열어놓고 봐야 되는 거겠지. 일단 뭐 냉철하게 이야기해서 대중성이 있어 보이는 제품은 사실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기관단체라든지 조직단체, 그리고 뭐 스포츠 아카데미 같이 이런 행사를 한다면 뭐 이런 물품들이 있으면 음 뭐 다다익선 아니겠어. 더 좋지 않겠냐라는 거지. 눈에 확 띄지. 그리고 오다지도 깔끔하고 정확하게 기재할 수 있어서 뭐 누가 파울을 몇 개 했니 뭐 이런 음 불상사가 뭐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우리 처음 받아보고 열어봤지만 나름 괜찮지 않아?
네. 만듦새가 좋아서 흥미가 좀 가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smashingsports 그리고 molten 코리아도 이 제품을 음, 판촉도 판촉이겠지만 한번 이 농구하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사용이 되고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소개를 한번 해 주십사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런 컨텐츠를 또 준비를 해본 거야.